반갑습니다. 천호동산이 이번에 새로 닭 잡는 기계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닭 잡는 기계 잠깐 간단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기계 돌아가는 모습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뚜껑 열고 지금 구조를 어떻게 잡았냐면 <clears throat> 이쪽에는 물을 열선이 있는 물로 데펴서 80도란 물을 데펴서 <clears throat> 닭을 털을 빼기 전에 그냥 빼면은 기계 돌리면 빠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약간 담궜다가 뒤친다 그러죠. 우리가 닭털 빼기 좋게 과정에 물을 채워서 물을 끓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 탱크입니다. 그래서 넣었다가 여기다 닭을 작동시키고 닭을 넣습니다. 이렇게 넣으면 닭이 회전을 하면서 닭털이 다 이렇게 빠게끔, 우리 뭐 탈수기하고 똑같습니다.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빠게끔 그런 구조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털이 빠지면은 이제 물을, 이제 지금 빠져서 물을 같이 붓게 되면 무슨 닭털은 일일이 다 빠게끔 구조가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, 이제 안쪽에 그 모터를 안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. 안 보이게끔. 물이나 다습기 안 좋기 때문에 전기제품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보시면 안쪽은 모다가 보일 겁니다. 아마. 이런 구조로 되어